자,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을 간다. 우리 가두고 막아선 그 선을 넘는다. 자본의 세상을 지키는 폭력의 선을 끝내 넘어서 가고야 만다. 아직은 너희도 세상이지만 우리가 가진 건 몸뚱이뿐이지만 마침내 가야 할 노동 해방 세상 너희가 쳐놓은 선 넘어 세상 우리로 부딪혀 넘는다. 깨지고 밟혀도 또다시 일어서 이제 우리 그 선을 넘는다. 아직은 너희도 세상이지만 우리가 가진 건 몸뚱이뿐이지만 가볍게 흔들어 무너지는 세상 너희가 아무리 지키려 해도 가볍게 흔들어 무너지는 세상 너희가 아무리 지키려 해도 우리로 부딪혀 넘는다. 깨지고 밟혀도 또다시 일어서
동지들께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 금속노동조합 노지문 선생입니다. 투쟁! 후보 시절부터 박노동 기재를 내세우고 있는 윤석열 정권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벌써부터 자본가놈들은 노동기여나 노동 무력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리의 답은 하나입니다. 자본과 정권이 닥치는 이 마당에 우리의 단결된 투쟁으로 금속노조 이십만 하나된 투쟁으로 노동의 권리와 우리의 미래를 함께 쟁취하며 나아갑시다. 투쟁!
그날까지
예, 수고하셨습니다.